감욕지족. 욕심을 줄이자 인생이 편해진 사람들의 이야기. 우리는 평생 더 가지기 위해 애쓰며 살아왔습니다. 더 벌어야 한다고, 더 이루어야 한다고, 남들만큼은 살아야 한다고 믿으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늘 바빴고, 늘 마음이 급했고, 잠자리에 누워서도 내일 걱정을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후반에 접어들수록 문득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바빴을까? 정말 그만큼 많은 것이 필요했을까? 오늘은 욕심을 줄이자 오히려 삶이 편해졌던 사람들의 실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이 이야기의 이름은 감욕지족, 욕심을 줄이면 비로소 만족을 알게 된다는 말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레프 톨스토이는 세계적인 명성과 부를 모두 가졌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이름 하나로 책은 팔렸고 그는 이미 많은 이들이 부러워할 만큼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말년으로 갈수록 그는 자신의 삶이 점점 무거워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합니다. 부족해서가 아니라 너무 많이 짊어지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귀족적인 생활을 하나둘 정리하고 검소한 옷을 입으며 자신의 인세와 재산을 사회에 돌려주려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미 다 가졌는데 왜 더 내려놓으려 하느냐고 말렸습니다. 그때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행복은 더 많이 소유하는 데 있지 않고 불필요한 욕망에서 자유로워지는 데 있다고. 그는 더 갖지 않기로 선택했을 뿐인데 삶은 오히려 가벼워졌고 마음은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가진 것이 줄어들자 삶의 중심이 다시 자신에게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은퇴한 시니어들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면 비슷한 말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현역 시절에는 소득은 적지 않았지만 늘 시간에 쫓겼고 머릿속은 언제나 복잡했으며 잠자리에 누워도 생각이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은퇴 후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은 줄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훨씬 편해졌어요. 이제는 꼭 필요하지 않으면 안 사도 되더라고요. 돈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욕심이 함께 줄어든 것이었습니다. 욕심이 줄자 비교가 줄었고 비교가 줄자 불안도 줄어들었습니다. 하루가 예전보다 느리게 흘러가기 시작했고 비로소 하루를 사는 느낌이 들었다고 말합니다. 장사가 잘 되던 자영업자들 중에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내 시간을 전부 팔고 있는 거구나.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매장을 하나 줄이고 영업일을 줄이고 수입도 일부 포기합니다. 숫자로 보면 손해처럼 보였지만 그 선택 이후 삶에는 분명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저녁이 생겼고 가족과 함께 밥을 먹는 시간이 생겼고 무엇보다 마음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더 벌 수 있었지만 더 욕심내지 않기로 한 선택이 오히려 삶의 균형을 되찾아준 것입니다. 큰 병을 한번 겪은 사람들도 비슷한 말을 합니다. 그전엔 왜 그렇게 바쁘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이전에는 반드시 해야 한다고 믿었던 일들이 병을 겪고 난 뒤에는 모두 부차적인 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욕심은 자연스럽게 줄어들었지만 삶의 체감 만족은 오히려 커졌다고 말합니다. 하루하루를 무사히 보내는 것 자체로 충분하다는 기준이 생긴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은퇴 후에도 계속 바쁘게 지내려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일정을 절반으로 줄이고 아무 약속도 없는 하루를 만들었습니다. 그날 창밖을 바라보며 차 한 잔을 마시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아, 이게 내가 살고 싶었던 속도였구나. 욕심을 줄이자 비로소 자신의 삶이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감욕지족은 포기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삶을 대충 살라는 말도 아닙니다. 삶의 기준을 다시 정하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부족해서 힘들었던 게 아니라 욕심이 너무 많아서 지쳐 있었던 건 아닐까요? 올해에는 더 가지려 애쓰기보다 이미 가진 것으로 편안해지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감욕지족이 말하는 인생의 지혜입니다.